쇼핑의 즐거움을 더하는 필수 정보, 쇼핑 가이드와 함께 꽉 찬 만족을 경험해보세요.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해 쇼핑 가이드가 함께합니다. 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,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시원한 여름을 위한 특별 혜택. 한경희 타워형 냉풍기가 30% 할인된 가격 15만 9천원에 이동식 에어컨으로 집 안 어디든 시원함을 더하세요. 리모컨으로 편리하게 조작하며 지금 바로 시원함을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시원한 바람과 은은한 무드등, 거기에 강력한 냉방 효과까지. 이노크아든 냉풍기가 파격적인 할인으로 당신의 공간을 쾌적하게 만들어드립니다. 지금 바로 50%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시원함의 새로운 기준, 초강력 트리플 냉각, 얼음폭포 냉풍기로 시원한 여름을 만나보세요. 16% 할인된 가격으로 업소, 가정, 산업 현장 어디든 강력한 냉방 효과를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시원함을 품은 미니 손선풍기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휴대, 캠핑, 탁상용으로 다재다능하게 활용 가능한 이 제품을 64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시원함을 발끝까지 태극 발냉풍 선풍기가 25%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을 찾아갑니다. 답답한 책상 아래 시원한 바람을 느껴보세요. 지금 바로 30,200원에 득템하세요.